어느 조직이나 상사, 동료, 후배 직원이 있고요. 어느 조직이든 직급에 따른 위계질서, 하이어라키가 있습니다. 조직의 위계 속에서 상사, 동료, 후배 직원들에 대한 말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상사에게 인정받고 항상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사는 이들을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합니다. 상사들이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어떤 좋은 말습관을 지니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적시에 적절한 보고를 잘합니다. 필요한 타이밍마다 임원들이 알지 못했던 정보를 이야기해드립니다. 임원분들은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자세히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직원들과 간담회도 하고 현장에 나가서 고객을 만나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활동으로 회사와 현장의 온도 차이를 완전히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일 잘하는 팀장님들은요, 일 잘하는 리더분들은요, 적절한 타이밍에 필요한 정보와 새로운 정보를 보고해드립니다. 임원분들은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최고 경영자와 대화하면서 그들에게 또한 큰 힘이 되어드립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상무님, 우리가 이번에 십 퍼센트 이상 물량이 빠진 것은 팬데믹 때문에 시장이 위축되었기 때문입니다. 오이엠 업체에 가보니 경쟁사들도 생산 물량이 평년보다 대폭 낮춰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데이터는 오이엠 업체 측 관계자와 대화에서 나온 정보를 정리한 것입니다. 전년 대비 물량을 삼십 퍼센트나 줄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선방하고 있으나 중간중간 흐름을 통해서 흐름을 조사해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정보를 가지고 상무님은 사장님께 보고를 드립니다. 사장님은 십 퍼센트 감소한 실적에 대해서 기분이 좋지 않으셨다가 보고를 받고 오히려 칭찬을 하셨습니다. 사장님, 우리 회사 물량이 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한 것에 대해서 면밀하게 시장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경쟁사는 현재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우리 회사의 물량이 덜 감소한 것은 우리 회사의 브랜드와 제품에 대한 신뢰 때문입니다. 중간 대리점에 이러한 소식을 안내하고 이번 기회에 우리 제품으로 확실히 시장을 선점할 수 있도록 전략을 세워보조, 세워보고자 합니다. 둘째, 임원의 생각과 말을 최대한 존중하고 일단 실행해 보겠다고 합니다. 직원들 앞에서 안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안 되는 일이라면 빨리 개인적으로 가서 보고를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회사 정책이 바뀌었다고 고객사들 만나서 직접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무님, 고객사로부터 클레임은 불편한 얘기는 예상이 되지만 우선 상무님 말씀처럼 회사의 변화가 거래처와의 상생을 위해서도 필요한 것임을 잘 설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셋째, 한 직급 높게 생각하고 한 직급 낮게 행동하려고 합니다. 즉, 임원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행동은 팀원들과 함께 맞추어 실행하자는 것입니다. 임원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면 대화가 훨씬 수월하게 흘러갑니다. 임원은 실적이라는 압박 때문에 외로울 때가 많으십니다. 팀장이 간간히 가벼운 농담을 던지기도 하면서 부드럽게 대화하면 임원의 마음이 잠깐이라도 편안해지십니다. 상사들이 좋아하는 팀장이나 리더분들은 조직의 공동의 목표를 지향하고 상사의 입장에서 말해주는 그러한 팀장님들입니다.